돼지들 안녕.
양꼬치를 먹으러 갑니다.
양꼬치가 정말 정말 맛있대.
우리가 오늘 뭐 했는지 설명해 주세요.
우리는 오늘 카페에서 카공을 했어. <laughs>
박남이는 카공이 뭔지 모르겠지?
진짜 너 나쁜 사람이다.
구글에 검색해 보세요.
우리는 카공을 하고 이제 나왔어. 카공하면서 많이 먹었는데 배가 고파서 이제 양꼬치를 먹으러 갑니다.
화양 양꼬치에서 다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화양 양꼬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메뉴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는 양꼬치 일반, 마라 양꼬치, 그 가지튀김, 옥수수 냉면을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우리 자연스럽게 가자, 자연스럽게. 전혀 자연스럽지 않아.
음, 역시 맛있어.
네, 저희 칭따오도 하나 주세요.
네. 음. 너 뭐야? 마라야?
말 아닌데.
난 마라야.
지금은 어딜 가고 있죠?
지금은 핸드폰 케이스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더럽냐?
제가 케이스가 없어요.
아주 저도 같이 살 예정입니다.
예!
옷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늘이 아주 예쁩니다. 아, 쟤네 줌. 더 나인몰에서는 실패.
아니야, 언제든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응. 아, 좀 잘 나온다, 야.
갑시다.
이제 여기 이름 뭐지?
어, 하는 줄 알았는데.
버터에 가보겠습니다. 일단 실을 싸겠습니다.
그치.
핸드폰 케이스 사는 거를 실패했습니다.
실패. 다시 같이 해야 돼. 하나, 둘, 셋.
그 실패.
실패.
그래서 저는 인터넷에서 시킬 거예요.
아주 귀여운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제 제 기종이 없어서 유수진 기종이랑 같은 걸 시키려고 해요.
음. 음, 음. 오히려 구멍이 커서 시원하고 좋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오히려 엑스알인데 십일 같이 보여요.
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하지만 어딘가 공허하고 허무한 마음은 달랠 길이 없네요.
음. 오늘 꼭 새로운 케이스를 끼고 싶었기 때문에 저흰 그래서 그냥 집에 갑니다.
끼고 싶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사실 아까 전하지 못한 소식이 하나 있는데 그 유수진 씨가 취업에 성공했다는 새로운 소식이에요.
이걸 축하해야 할지 애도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일단은 축하하는 걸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사세요.
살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
바이바이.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만간 또 봐요.
바이바이. See you soon.